신체적으로 장애가 있는 선수들이 누구보다 열심히 또 멋진 경기를 펼치는 모습을 보면 드라마보다 더 큰 감동을 받게 되는데요. 매년 열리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가 바로 내일 평창에서 열립니다. 이 지난주 전국 곳곳에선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결단식이 있었는데요. 이 김진희 씨가 대회 임하기 전 인천 선수단을 만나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지난 팔 일 인천광역시 장애인 국민체육센터에서 제십육 회 전국장애인 동계체육대회 인천선수단 결단식이 있었습니다. 단장으로 있는 박남춘 인천시장을 비롯해 오십 명의 관계자들이 함께 인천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했는데요. 매년 열리고 있는 전국장애인 동계체육대회에 대한 소개부터 들어봤습니다.
저는 인천광역시 장애인체육회 전문체육팀장을 맡고 있는 이창수라고 합니다. 네, 이번 대회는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주최하는 대회로 이천사 년 일 회 대회를 시작으로 금년도 제십육 회를 맞이했고 해마다 일월에서 이월경에 전국장애인 동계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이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강원도 및 경기도 일원에서 개최되며 알파인 스키 등 일곱 개 종목에 십칠 개 시도선수단 약 구백여 명이 참가합니다.
인천시 선수단은 이번 대회에 만반의 준비를 기했는데요.
네, 인천광역시 선수단은 이번 대회에 알파인 스키 자식 부분에 처음으로 선수를 출전시키면서 다섯 개 종목에 총 오십사 명, 선수 이십이 명, 임원 및 보호자 서른두 명이 참가합니다. 가장 돋보이는 선수는 이천십팔 년도에 평창 동계 패럴림픽 인천 소속으로 유일하게 스노보드 국가대표가 있었습니다. 김윤호 선수라고 보드크로스에서 십육 위를 기록하며 최고 성적을 거둔 선수가 올해 대회에서 입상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난 제십사 회 동계체전에서 은메달을 획득했던 스노보드 조진영 선수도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남춘입니다. 반갑습니다.
단장인 박남춘 인천시장의 격려를 듣고요.
축하드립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위대하십니다. 남들이 뭐 좋아하던 좋아하지 않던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고 도전하는 이것이야말로 너무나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이미 승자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총 감독의 출정 보고도 이어졌습니다.
인천광역시를 대표하는 우리 선수단 일동은 알파인 스키 등 다섯 개 종목의 선수 스물두 명, 임원 및 보호자 서른두 명, 총 오십사 명이 종합 오 위를 목표로 참가합니다.
힘찬 목소리를 통해 인천시 선수단의 자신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선수단은 동계 종목에 대한 낮은 관심과 열악한 훈련 환경에도 불구하고 강화 훈련 기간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고 이제 시도 선수단의 선의의 경쟁을 통해 재현하고자.
그리고 두 명의 대표 선수가 나와 선수단 대표 선서를 이었는데요. 인천시 선수단의 앞으로의 경기가 기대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참고로 인천시는 선수부로는 알파인스키, 스노우보드, 크로스컨트리 스키, 바이애슬론, 아이스하키, 휠체어 컬링 이렇게 여섯 개 부문에 출전을 하고요. 동호인부로는 알파인스키, 크로스컨트리 스키, 빙상 부문에 출전을 하는데요. 장애인 체육대회라고 해서 장애인만 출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행복한 시민과 함께 우리 시 명예를 드높인다.
일단 현재 장애인 체육이 이제 비장애인 체육과 분리돼서 별도로 시행은 되고 있습니다. 장애인 체육이라고 해서 장애인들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일부 종목은 댄스 스포츠나 시각 축구나 사이클이나 비장애인 선수가 호흡을 같이 선수로서 맞춰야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애인 체육이 장애인들만을 위한 체육이 아니고 모두를 위한 체육이라고 볼 수도 있어서 비장애인들이 좀 더 관심 가지고 비장애인 체육과 장애인 체육이 같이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애인 스포츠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성장과 발전이 필요하겠죠. 이어서 인천시를 대표하는 두 명의 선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알파인스키 최영호라고 합니다.
알파인스키 권보은이라고 합니다.
매년 사 등만 했는데 이번에는 각오가 일 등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긴장되어지고 이번에는 꼭 금메달을 따고 싶습니다. 열심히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 우리 모두가 함께할 때 비로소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텐데요. 장애인 선수들이 힘차게 기량을 발휘하고 즐길 수 있는 스포츠 환경과 문화가 안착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인천의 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 내일부터 이번 주 금요일까지 강원도와 경기도 곳곳에서 열리는데요. 눈과 얼음 위에서 또 얼마나 멋진 경기가 펼쳐질까요? 우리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장애인 체육대회, 나아가 패럴림픽까지 발전시키는 힘이 되지 않을까요? 다들 정정당당한 경기, 멋진 승부 펼쳐보시기.